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cyber physical system을 보충하고 마무리와 함께 그리고 C, 그 cyber physical production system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제가 cyber physical system을 CPS, cyber physical production system을 씨피피에스로 표기합니다. 제가 가끔 혼용해서 사용할 수도 있으니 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yber physical system은 메카트로닉스 시스템의 발전으로 이해됩니다. 따라서 cyber physical system은 일반적으로 embedded 컴퓨터 시스템에 의해 네트워크로 제어, 모니터링, 조정 및 통합되는 물리적인 인공물로 간주될 수가 있습니다. 물리적 세계와 디지털 세계의 사이의 상호작용이 근본적으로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일반적으로 cyber physical system은 다음과 같이 두 가지 기술을 기반으로 개발되었습니다. 예, 먼저 첫 번째로는 예, 기본 기술로서 embedded 소프트웨어를 갖는 시스템입니다. 이 경우는 운송, 운송 경로, 제조시설, 물류 및 관리 프로세스 등의 일부로서의 embedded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또한 통합된 고성능의 작은 소형 컴퓨터의 객체, 그리고 센서와 액추에이터에서 발생되는 성능이 우수한 인프라 구조가 존재합니다. 센서 및 액추에이터를 통해 직접 물리적 데이터를 수집하고 물리적 프로세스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대용량의 데이터를 처리하고 속도를 향상시키는 분산형, 대화형 어플리케이션 시스템을 갖춘 글로벌 데이터 네트워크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는 무선, 유선, 로컬 글로벌 디지털 네트워크의 연결, 그리고 전 세계 이용 가능한 데이터 및 서비스로 사용이 됩니다. 또한 전용 장비, 브라우저에 의한 명시되지 않은 일련의 multi-mode의 human machine interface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cyber physical system의 기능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능에는 다음과 같은 일곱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통합, 센서 기술, 데이터 및 정보 처리, 제어 및 모니터링, 네트워킹, 액추에이터, 적응성이 있습니다. 자, 그럼 차례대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합. cyber physical system은 회사 내부와 회사 전체에서 물리적 세계와 가상 세계를 통합합니다. 여기서 기본은 객체의 유일하고 자동화된 식별입니다. 센서 기술.
CYBER PHYSICAL 시스템은 온도, 입력, 위치 등에 대한 센서를 사용하여 현실을 기록할 수 있으므로 물리적 프로세스를 포괄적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게 됩니다. 데이터 및 정보 처리에서는 CYBER PHYSICAL 시스템은 데이터와 정보를 처리하기 위한 기술적 요구사항이 존재합니다. 마이크로 컨트롤러 또는 마이크로 프로세서는 CYBER PHYSICAL 시스템의 필수적인 부분이기도 합니다. 제어 및 모니터링. CYBER PHYSICAL 시스템은 특정 intelligence를 처리하고 이를 기반으로 하여 자율과, 예를 들자면 중앙 instance 없이 정의된 규칙의 집합을 근거로 결정을 하고 물리적 프로세스를 조정 가능하게 됩니다. 네트워킹. CYBER PHYSICAL 시스템은 이미 기업 및 가치 사슬에 존재하는 아이티 시스템 및 사람과 다른 CYBER PHYSICAL 시스템과 통신할 수 있는 기술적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액추에이터는 프로세스에 능동적이고 물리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능력은 로봇 응용 분야에서 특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적응성이 있는데요. 이 적응성은 예, 습득한 지식을 바탕으로 각 상황에 따라 자신의 행동을 조정하고 자신의 기술을 개발 가능하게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이제 여러분들과 조금 심화해서 CYBER PHYSICAL 시스템 구현을 위한 구성 요소인데요. 이거는 독일 뮌헨공대에서 근무하시는 만프레드 브로이 교수에 의한 이 모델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이 그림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만프레드 교수가 제시하는 이 아키텍처는 여러 계층의 같은 구조에 따라 CYBER PHYSICAL 시스템을 구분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CYBER PHYSICAL 시스템이 다른 시스템과 계속해서 병합하여 더 높은 수준의 시스템, 즉 system of system입니다. 더 높은 수준의 시스템을 형성하는 능력을 강조한다는 것입니다. 아키텍처의 외부 shell은 물리적, 기계적 시스템을 형성하고 그 위에는 embedded system layer가 있습니다. 이 계층에는 모니터링, 제어 및 규제 작업을 수행하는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장치가 포함되어 있고요. 이 센서와 액추에이터는 여러 계층의 검증, 그 아키텍처의 다음 계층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센서는 물리적 데이터를 기록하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CYBER PHYSICAL 시스템은 액추에이터를 통해서 물리적 프로세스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 추가 계층은 전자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이 다른 시스템에 대한 그 인터페이스는 통신 시스템, 즉 다른 시스템에 연결을 하는 겁니다. 인간과 CYBER PHYSICAL 시스템의 상호작용은 에이치엠아이, 즉 인간 기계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발생하고요. 인간 및 다른 시스템과의 상호작용은 양방향 이 관계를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께 한번 이제 CYBER PHYSICAL 시스템을 한번 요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그럼 CYBER PHYSICAL 시스템의 그럼 이 실체는 무엇인가? 그건 여러분들께 자꾸 시스템 시스템에서 제가 복잡하게 했는데 이걸 간단하게 요약해서 설명한다면 다음과 같이 정의를 낼 수가 있겠습니다. CYBER PHYSICAL 그 시스템은요, 예, 물리적 개체에 내장되고 인터넷을 통해 서로 연결되는 강력한 마이크로 컨트롤러다. 그 다음에 센서, 컴퓨팅 파워, 예, 스토리지 용량 및 통신 기능을 갖추고 있어 환경과 동적으로 그리고 대체로 자율적으로 상호작용을 한다. 그 다음에 네트워킹 측면을 통해 클래식 embedded 시스템의 개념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CYBER PHYSICAL 시스템 네트워킹 능력의 기본 원리는 어떻게 될까요? 자, 먼저 CYBER PHYSICAL 시스템의 네트워킹 기능은 자기 식별에 있습니다. 즉, 나는 누구일까? 두 번째로는 서비스 탐색입니다. 어떤 서비스를 제공할까? 그리고 세 번째는 활발한 네트워킹입니다. 내 주변, 내 주변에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 하는 이러한 기본 원리를 갖추고 있습니다.